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개혁가들은 조광조와 이준경이라는 인물입니다. 조광조는 많이 들어보셨죠? 정도전과 조준의 개혁이 있고 나서 백 년 후에 이들이 등장합니다. 자, 조광조와 이준경은 음, 어떤 개혁가들이었을까요? 자, 조광조 역시도 개혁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조광조가 살았던 시대에 연산군이라는 힘든 시대였습니다. 이 연산군 때 무오사화 갑자사화라는 이 사화 사건으로 많은 선비들, 사림파라고 부르는 선비들이 어, 귀양 보내주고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니 선비들은 어떤 생각을 꿈꿀까요? 관직에 진출하기보다는 학문을 닦고 조용히 선비로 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 과거 시험을 보기보다는 그냥 공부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조광조가 어린 시절에 큰 스승을 만나게 됩니다. 김굉필이라는 분이세요. 자, 이 김갱필, 김갱필이라는 분은 사실 이름은 생소하지만 우리 지역과 좀 많은 관계가 있는데, 현풍 지역에 가면 도동서원이라고 아시죠? 그 도동서원이 김갱필을 모시는 서원입니다. 자, 이 김갱필이라는 분이 마침 이제 귀양을 가게 되는데 연산군의 어머니 폐비 윤씨 사건으로 귀양을 보내줬어요. 그런데 그 귀양지가 마침 조광조의 아버지의 부임지였습니다. 그래서 조광조가 김갱필의 제자가 되어서 김강, 김갱필로부터 많은 이제 학문을 배우게 되죠. 이 김갱필이라는 분은 정말 당대에 아주 명망 있는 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지식도 아주 대단하지만 평상시에 일거수일투족이 완벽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김갱필, 귀양 와 있던 김갱필에게 누군가가 몸보신 하시라고 꿩을 선물로 줬어요. 근데 이 김갱필은 그 꿩으로 자기가 몸보신을 하기보다는 고향에 계신, 자기가 유배 보내졌으니까 자신을 걱정하고 계실 어머니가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이 닭, 닭이 아니라 꿩이죠. <laughs> 자, 이 꿩을 어머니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어머니가 계신 한양까지 보내드리려면 시일이 걸리니까 상하지 않도록 내장을 다 꺼내서 이 꿩을 말렸습니다. 그걸 잘 말리라고 노비에게 말을 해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 노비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고양이가 이 꿩을 확 채워가 버린 겁니다. 그 김갱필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어머니에게 드리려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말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김갱필이 너무 화가 나서 이성을 잃어버립니다. 노비에게 온갖 입에 담지 못할 어, 말을 하면서, 말을 퍼부으면서 노비에게 질타를 합니다. 노비가 엎드려 울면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근데 그 모습을 제자들이 나와서 보게 된 겁니다. 제자들은 스승님이 저렇게까지 화를 내는 것을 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아무도 말을, 아무 말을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그때 조광조가 스승 김갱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께서 노모를 위하시는 정성은 간절하시지만 그래도 군자가 말을 신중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승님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스승님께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스승님 역시도요. 제자의 말이 맞지만 그 말을 수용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김갱필이 그 말을 듣고는 네가 나의 스승이구나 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멋진 스승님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조광조란 인물 어떤 성격의 인물인지 눈치채셨죠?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 할 말은 하는 아주 원칙주의자, 이런 사람이 조광조였습니다. 자, 이런 조광조의 성격을 미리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조광조의 개혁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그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렇게 조광조 역시도 개혁을 꿈꾸게 됐습니다. 그리고 실력을 닦았죠. 실력을 닦아서 관직에 나아가서 나라를 개혁해보겠다 하는 꿈을 꾸는 거죠. 그런 조광조의 꿈에 날개를 달아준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당시 중종반정으로 왕위에 올랐던 중종이었습니다. 연산군을 몰아내고 연산군의 이복동생이었던 중종이 왕위에 올랐던 겁니다. 그런데 이 중종은 연산군이 쫓겨나면서 얼떨결에 왕이 됐어요. 자기가 왕이 되고자 아무것도 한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 왕이 되고 나서도 왕노릇을 제대로 할 수 없었죠. 어, 중종을 왕위에 앉혔던 공신들에게 허수아비까지는 아니지만 공신들의 눈치를 보면서 정치를 해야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 중종이 왕위에 오른 지 이제 십 년이 됐어요. 그러면 나이 든 공신들도 일부 돌아가셨고 이제 중종이 이제는 내 뜻대로 내 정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중종 십 년에 중종이 성균관에 납시였어요. 성균관에는요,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유생들이 있죠. 그래서 이 성균관을 방문한 걸 기념하여 어, 알성시라는 과거 시험을 열었습니다. 그 과거 시험의 시험 문제가 공자의 이상 정치를 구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왜냐하면 중종이 지금 자신의 뜻대로 멋진 정치를 한번 펼쳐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공자 이상 정치를 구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으로 과거 시험을 연 겁니다. 이 과거 시험에 어, 조광조의 답안이 중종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자, 조광조는 하늘과 사람은 그 근본이 하나다. 하늘이 사람에 대해서 도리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고 임금과 백성도 하나이니 이상적인 임금은 백성에게 도리에 맞는 일을 한 적이 없다. 그러니 백성을 중심에 둔 백성을 위한 왕도 정치를 펼쳐라. 이런 말이죠. 하나부터 끝까지 다 맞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시험에서 조광조는 장원급제를 합니다. 그리고 관직에 진출했죠. 자, 조광조가 관직에 진출했을 당시에 조광조는 사간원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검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검사가 되어서 첫 출근을 한 지 이튿날이었습니다. 둘째 날에 나라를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중종이라는 사람이 연산군을 몰아내고 왕에 올랐죠. 그때 중종에게는 부인이 있었어요. 단경왕후 신씨였는데 이 부인이 당연히 왕, 왕비가 됐겠죠. 그런데 이 왕비가 칠 일 만에 쫓겨납니다. 중종은 강제 이혼을 당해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경왕후가 단경왕후의 고모가 연산군의 왕비였거든요. 그리고 단경왕후의 아버지가 이 중종반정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강제 이혼을 당하고 이 첫 번째 왕비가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중종은 다시 결혼을 해야 됐었고 장경왕후와 이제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장경왕후가 어, 중종의 아들을 출산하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 이제 중종이 왕비가 돌아가셨죠. 자, 그러자 어, 신하들 중에 장경왕후가 돌아가셨으니 단경왕후를 다시 복위시키면 어떻겠느냐. 사실 신수근의 딸이란 이유로 이 중종반정에 반, 어, 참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죄도 없는 왕비를 쫓아낸 것은 신하가 임금을 위협한 것이고 윤리에도 옳지 않다. 그래서 단경왕후를 다시 왕비로 맞아들이자 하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런 얘기를 상소로 올리자 많은 신하들이 반대를 했어요. 근데 이 신하들 중에 사헌부 사간원에 있는 사람들이 이 상소를 쓴 사람들도 처벌하자는 겁니다. 이 사, 이런 상소를 올리면 이거를 받아들일지 말지만 결정하면 되는데 상소를 올렸다는 것 자체도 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자 조광조가 왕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사헌부 사간원은 요즘으로 치면 언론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언로를 잘 열어둬야 되는 사헌부 사간원들이 자신들의 직분을 다하지 않고 이들에게도 죄를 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 그들의 직분을 다하지 않은 것이고 사헌부 사간원에 있는 사람들을 다 파직시키시오 한 겁니다. 이제 막 출근한, 출근한 지 이틀 된 검사가 검찰총장 파직시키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주 당돌하죠. 그런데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조광조 얘기를 들어보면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신하들은 누구라도 왕에 대해서 자기 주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상소의 길은 열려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소를 올린 사람들에게 죄를 주자 했던 거, 이거는 나라의 왕에 대한 언로를 열어둬야 되는 사헌부 사간원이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한 거다. 이렇게 조광조의 하나부터 열까지 틀리지 않은 그런 말을 듣고 중종은 속이 시원했습니다.
그래서 조광조의 말을 듣고 그들을 다 파직시켰죠. 자, 그러면서 조광조는 중종의 큰 총애를 받게 되었고요. 중종은 이 조광조를 나의 왕권을 강력하게 만들어줄 그런 인재다라고 생각하고 팍팍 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조광조는 중종의, 그러니까 왕의 남자가 된 거죠. 그 당시에 중종과 조광조가 얼마나 서로 친밀했는지, 얼마나 케미가 좋았는지를 보여주는 문헌이 있는데요. 조광조가 말을 하면 중종은 얼굴빛을 가다듬으면서 귀 기울여 드렸고, 서로가 간절히 이렇게 논설을 하면서 날이 새는지도 모르고 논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두 사람이 서로가 아주 파트너십이 어, 좋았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조광조는 중종이란 날개를 달고 많은 개혁들을 추진하게 됩니다. 자, 이 조광조가 불과 과거에 급제를 했던 때 나이가 서른넷이었어요. 뒤늦게 관직에 진출했으니까요. 그런데 불과 사 년 만에 정육품에서 종이품까지 올라갑니다. 검사에서 검찰총장까지 올라간 거죠. 사 년 만에. 초고속 승진이었습니다. 바로 중종의 남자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겠죠. 자, 이 조광조는 어, 중종과 함께 여러 가지 개혁들을 단행하게 됩니다. 왕의 경연을 활성화시켜라. 경연은 왕의 공부 시간입니다. 그리고 어, 전국의 유교를 위한 소학과 향약을 보급하고 나라의 토지를 국유화하기 위한 그런 개혁을 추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왕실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도교에 대한 제사였어요. 이게 유교와는 맞지 않다 해서 어, 소격서를 폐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과거 시험을 통해서 그 당시에 관직에 진출하는 사람들은 주로 세도가들의 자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인재들을 추천을 받아서 현량과라는 시험을 거쳐서 이들을 관직에 진출시키자 하는 개혁을 통과시켜서 이 조광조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세력을 키운 조광조가 이번에는 그 당시에 공신들, 그 당시에 세도를 갖고 있던 공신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위훈 삭제였는데요. 이 위훈 삭제가 뭐냐면 어, 중종이 연산군을 몰아낸 반정으로 왕위에 올랐죠. 그러면 이 중종을 왕위에 앉혔던 내 공이 있는 사람들은 공신 책봉을 받게 됩니다. 자, 그때의 공신들이 전국공신이란 이름으로 무려 전국공신의 숫자가 백십칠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선에서는 이런 정변이 일어날 때마다 이제 여러 차례 공신 책봉이 있었는데 태조가 조선을 개국할 때 공신이 오십이 명이었어요. 그리고 단종 때 그 세조가 이제 계유정난을 일으키면서 공신이 사십삼 명, 그리고 또 역시 세조 때 또 공신이 사십일 명, 그리고 성종 때 칠십오 명. 그런데 중종 때는요, 조선 개국 때보다 훨씬 더 많죠. 그 말은 실제로 이 백십칠 명이 모두 다 공신으로 책봉할 만한 큰 공을 세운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 중에는 줄을 잘 서서, 백을 서서 이렇게 인맥으로 큰 공을 세우지 않고도 공신 책봉을 받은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당시에 조광조는 이 전국 공신들 중에 그 공을 다 헤아려서 실제로 큰 공을 세우지도 않고 공신 책봉을 받은 사람들의 위훈이라는 건 그들의 훈이 가짜다 해서 어, 칠십육 명의 위훈을 날려버렸어요. 공신들에게는 굉장한 특혜들이 주어지게 되는데 많은 토지와 많은 노비들을 하사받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들의 어, 공신 책봉이 없던 게 돼버리면서 그게 모두 국고에 환수가 됩니다. 대신에 그 당시에 공신이라고 이름을 날리던 세도가들은요, 큰 타격을 입게 된 거죠. 자, 그렇게 조광조의 뜻대로 어, 전국 공신을 개정하라 해서 칠십육 명의 위훈이 삭제됐습니다. 그러면서 정조전의 파워는 더 세졌죠. 그런데 이 위훈 삭제가 중종에게는 사실 굉장한 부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신들이 다 자신을 왕으로 세웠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이들을 이렇게 다 칠십육 명이나 공신을, 공신 책봉을 거둬들이게 되면 자신의 왕위의 정통성에 흠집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중종 입장에서도 사실 수용하기가 어려웠던 문제였는데 조광조가 밀어붙였던 거죠. 조광조의 성격이요, 이게 옳다 싶으면 불도저식으로 밀어붙입니다. 자, 그렇게 십일월 십일일 날 유훈 삭제까지 굉장한 개혁들을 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나흘 뒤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궁궐 안에서 나뭇잎에 주초위왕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나뭇잎이 발견됐습니다. 이걸 남곤이라는 정도전과 반대축에 있던 훈구 세력이 이 나뭇잎을 중종에게 와서 보여줬다는 거죠. 이 주초위왕이 어떤 뜻이냐면 주자와 초자를 합하면 조자가 됩니다. 조씨가 왕이 되려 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당시에 왕이 되려 할 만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 누구겠어요? 조광조죠. 이런 걸 보자 중종 역시도 정말 조광조가 이러다가 나를 능가하는 힘을 가지게 되는 건 아닌가? 특히 또 중종은요, 신하들이 추대한 왕이잖아요. 그러니 이 조광조의 이 세력이 중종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럽게 다가온 겁니다. 그리고 이 조광조가 어떤 스타일이었어요? 자신이 옳다 싶으면 어떤 말이든 거침없이 하는 사람이 조광조였습니다. 그러니 왕이 머뭇거리고 주춤거리면 밀어붙이죠. 또 왕과 함께하는 경연 시간에는 왕과 함께하는 공부 시간인데 왕을 막 야단을 칩니다. 그러니 이런 일이 처음에는 중종도 조광조의 이런 원칙과 소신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스러워지고 피곤해지고 못마땅해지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날 중종의 마음이 돌아섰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날 위훈삭제 사건이 있었고 그로부터 나흘 뒤에 조광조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추국도 열지 않고 바로 귀양 보냅니다. 종, 어, 조광조가 왕에게 한 번만 나를 만나달라고 간청을 했는데 왕이 나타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유배 보내졌던 조광조에게 한 달 만에 사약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위훈 삭제가 있고 나서 열흘 되던 날 어, 중종은 대신들의 말을 들어보니 다들 위훈 삭제를 개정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군요. 이미 오래된 일이니 개정할 수 없습니다 하고 위훈 삭제 사건을 원래대로 되돌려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귀양 보내진 조광조에게 사약이 내려졌고요. 사실 이 사약을, 사약이 왔는데 사약을 우리가 한 그릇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피를 흘리면서 죽게 되죠. 그런데 조광조가 한 그릇을 마셨는데 끄떡 없더랍니다. <laughs> 그러니 이제 어, 이 사약을 들고 간 사람들이 이제 조광조를 죽여야 되니까 목을 조르려고 해요. 그러자 조광조가 큰 소리로 왕이 나에게 사약을 내리신 것은 내 목을 보존하면서 나를 보내려 하신 거다. 유교에서는 이 신체는 부모가 내려주신 거니까 신체를 훼손하지 않으면서 죽는 것이 최고의 죄인을 존중한 죽음이거든요. 그러니 사약 한 그릇을 더 만들어 오나 해서 사약을 두 그릇 마시고 <laughs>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안타깝고 원통했을까요? 자신의 개혁이, 자신이 꿈꾸던 개혁이 눈앞에서 다 이루는가 했는데 눈앞에서 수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돌아가시면서 조광조가 이런 절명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임금을 어버이같이 사랑하고 나라 걱정을 내 집같이 하였도다. 밝은 빛이 세상을 굽어보고 있으니 거짓 없는 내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리라. 돌아가시기 전이니 마음에 있는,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셨겠죠.
자신은 조선을 위한 개혁을 꿈꾸었는데 한 점 부끄럼이 없었던 것 같은 그런 조광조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광조에게 유배를 보내고 사약을 내기까지 중종에 대해서 어, 적어놓은 실록의 내용이 있는데, 실록에 전날 그때까지 가까이 모시고 하루에 세 번씩 조광조와 종, 중종이 얼굴을 보고 서로 부자처럼 가까웠을 텐데 조금도 가엾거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니 지금까지 조광조를 사랑했던 중종에 비하면 마치 두 임금에서 나온 일인 것 같다. 중종의 얼굴이 이전과 이후로 완전히 딴 사람처럼 어, 차갑게 바뀌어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조광조의 개혁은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게 됩니다. 이 조광조에 대해서 조선의 이황 선생과 이이 선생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뜻은 높으나 정세 전반에 파악 없이 무리하게 개혁을 추진한 점과 정치적 타협이 없었던 점이 안타깝다라고 애석함을 표현했고요. 이 역시도 자질과 능력은 뛰어났지만 학문이 무르익지 않은 상태에서 정치 일선에 뛰어든 것이 안타깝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조광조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 선비들이 죽게 된 것이 애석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조광조의 위훈삭제는 실패했지만 다른 비슷하게 위훈삭제를 성공시킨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준경의 개혁이었습니다. 자, 이준경이란 인물은, 이준경이란 인물이 했던 위훈삭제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될 텐데요. 이 중종이 첫 번째 단경왕후하고는 강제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경왕후가 어, 중종의 첫 아들 인종을 낳고 죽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왕비를 얻게 되는데 그 세 번째 왕비가 유명한 여인천하의 문정왕후입니다. 자, 이 문정왕후가 중종과 결혼해서 명종을 낳게 됐어요. 그러면 중종이 돌아가시면 왕위를 누가 잇겠어요? 인종이 이었겠죠. 자, 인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인종이 왕위에 오르자 인종의 외삼촌 윤임의 파워가 커졌어요. 자, 그런데 당시에 문정왕후에게도 윤원형이라 하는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명종에게 외삼촌이죠. 자, 윤임의 세력이 윤원형의 세력을 막 이렇게 구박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인종이 왕위에 오른 지 일 년 만에 돌아가십니다. 일 년도 채 되지 못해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윤임의 파워는요, 곤두박질 치게 되었고, 윤원형의 파워가, 명종이 즉위하면서 윤원형의 파워가 세집니다. 그러자 윤원형의 세력들이 윤임 세력에 복수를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을사사화라는 사건이었습니다.
윤원형 세력이 윤임 세력을 몰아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이 사건으로 윤원형 세력에 있는 사람들이 위사공신이라는 이름으로 또 공신 책봉을 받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신 책봉에 대해서 이이가 잘못된 공신 책봉이다. 이들의 위사공신 자체를, 스물아홉 명의 위사공신 자체를 다 없던 일로 해야 된다, 없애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받아들여지지 못했지만 위훈 삭제를 누가 이루어냈느냐? 이준경이 성공을 시킵니다. 이 위훈 삭제는 공신 책봉을 없던 일로 만들기 때문에 왕에겐 굉장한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이때가 왕이 선조였습니다. 선조가 명종 때 이루어진 이 공신을 다 없던 일로 만들어버리면 명종이 한 일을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이제 선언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선조가 이 위훈을 삭제하는 게 선조에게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됐어요. 그런데 이 이준경은 이 위훈 삭제를 어떻게 이루어내느냐? 이런 방법으로 이루어내게 됩니다. 우선은 조광조에게 시와 관작을 추증시켜주면서 조광조의 명예를 회복시켜줘요. 그 말은 조광조의 위훈 삭제가 잘못되지 않았다 라는 걸 드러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선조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명종 때 있었던 일을 바로잡는 것은 명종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일을 바로잡는 것이 부모에 대한, 선왕에 대한 진정한 효도이다 하면서 잘못된 건 묻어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잡아야 되는 거다 하고 설득을 합니다. 옳은 말이죠. 누가 봐도 명분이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위훈 삭제가 명종 때 있었고 인종의 세력들이 타격을 입은 사건이었어요. 그러니 명종의 왕비가 죽고 인종의 왕비는 죽기 전인, 이때가 타이밍이 아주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인종의 왕비가 죽기 전에 인종을 모시던 신하들의 원혼을 달래준다라는 적절한 타이밍에 이런 명분으로 이 위훈 삭제를 단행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조광조가 이루어내지 못했던 위훈 삭제를 오십 년 후에 이준경이 이루어내게 되죠. 자, 조광조의 개혁 중에 위훈 삭제가 실패했던 건 조광조가 이 모든 개혁들을 사 년 안에 너무 빠르게 추진했던 거죠. 그리고 조광조에 반대하던 기득권 세력의 반대가 너무 컸고요. 그리고 중종과 조광조가 서로 뜻이 맞아서 이런 개혁을 단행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두 사람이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준경은 명분을 만들어가면서 차근차근 개혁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 적절한 타이밍을, 그 때를 기다리면서 이 개혁을 성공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이와 이원익의 개혁을 들여다보겠는데요.